안녕하세요. 저는 분당차병원 임상영양사 배은주라고 합니다. 네, 오늘은 영양집중지원팀이라고 해서요. 저희 환자분들 중에서 영양집중지원팀에 의뢰된 환자들을 어떻게 관리하고 있는지 오늘 그 하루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양집중지원팀은 주로 말하지 못하는 분들, 그러니까 본인의 의사표시가 어려우신 분들을 대상으로 영양을 공급을 계획해주는 팀이에요. 그래서 저희는 의사, 간호사, 약사, 임상영양사 이렇게 네 직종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먼저 이제 주치 판단을 하셔가지고 영양집중지원팀에 의뢰가 돼야 되겠다라고 하면 환자 의뢰해 주시고요. 그럼 저희가 환자에 대한 기본적인 스크리닝을 하고 제일 먼저 환자의 정확한 열량을 측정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 작업을 끝내고 나서는 이제 환자의 근육량이나 지방량을 재는 생체 전기 저항법 측정을 하고, 그 다음에 각 직종별로 환자를 면담을 하는 과정을 겪습니다. 그래서 그 직종별로 환자를 파악한 다음에 최종적으로 본인이 생각하는 내용에 대해서 서로 의견을 공유하면서 환자를 관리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외과계 중환자실에 들어가가지고 중환자실 어떤 영양 공급이 필요한 환자분들이 있는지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교수님, 여기 NST 위원장님이십니다. 팀장님.
저는 외과 정규성이고요. 영양집중치료 팀장을 맡고 있습니다. 저는 일단 중환자, 외과계 중환자들을 보고 있고요. 응급수술하고 응급중환자 외상외과를 맡고 있습니다. 잘 주무셨어요?
네.
숨차진 않으시고?
네.
오랄 다이어트만 조금.
어제 밤에도 좀 있었어요?
아니, 없었어요.
아파요 지금도? 어제 밤에 제가 뵀을 때 비해서 어때요? 그러면 GFR 50으로 오르면은 사실 이제 응급수술하고 나면 처음에 환자 상태가 불안정하기 때문에 일단 환자를 안정시키는 게 우선이고요. 그 다음에 늦지 않게 환자분의 영양 상태를 개선하는 게 환자 치료에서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리고 특히 이제 수술한 외과 파트에서는 본인들이 배를 수술해 놨기 때문에 식사를 드리는 걸 좀 망설여하는 경우도 꽤 많고, 또 너무 빨리 그런 정맥 영양을 시작을 하는 경우도 있어서 거기에 관련된 합병증들이 생기곤 하는데요. 그래서 적절한 영양 방법과 시기를 결정하는 것이 중환자 치료에서 너무 중요하고 또 그게 NST 역할이기도 합니다. NST는 임상영양사, 간호사, 약사, 의사 이렇게 네 직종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각 사람마다 역할이 있습니다. 그리고 의사는 그 역할들을 총 합해서 전체적인 환자의 그림을 그리고 치료의 방향을 설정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고, 오케스트라의 지휘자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보통 먹고 마시고 영양 섭취하는 것이 숨 쉬는 것만큼 자연스러운 일이어서 그 중요성을 간과할 때가 많은데, 사실 환자분들은 그 자연스러운 당연한 것들이 안 되기 때문에 환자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사실 우리가 환자를 치료하는 것은 쉽게 말해서 결국에는 환자가 잘 먹고 잘 살게 만드는 것이고, 그리고 NST 역할도 잘 먹게 하고 잘 살게 만드는 게 저희 역할인데, 특히 환자분들이 잘 못 드시고 계속 병치레하고 수술 여러 번 받고 못 드시다가 처음으로 그런 식사를 하기 시작했을 때, 그때야 비로소 본인들이 이제 아, 내가 회복되고 있구나, 내가 살 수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보호자분들도 언제 먹을 수 있어요? 이런 질문도 되게 많이 하시고요. 환자가 밥 숟갈 들고 식사를 시작했을 때 그때 이제 안도를 하십니다. 그래서 환자 치료에서 너무 중요한 영역이고, 특히 중환자실에서 환자분들이 어떤 형태로든지 경장 영양이든 경구 영양이든 식사를 시작하는 영양 공급을 시작되는 광경을 보면 환자가 또 되게 빠르게 회복이 되고 환자분도 되게 희망을 가지게 되고 그런 모습 볼 때마다 되게 보람을 느낍니다. 보통 중환자들은 대사가 바뀝니다. 그래서 많은 것들을 소모하는 방향으로 처음에 바뀌게 되고요. 그때 그런 영양 상태를 잘 따라가 주지 못하면 환자의 회복이 더디게 되고 그런 스트레스 상황을 견딜 수가 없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또 중환자 같은 경우는 대사가 급격히 계속 변하기 때문에 그런 적절한 시점, 우리가 영양을 줘야 되는 시점을 정하는 것도 되게 중요해지고, 그런 것들이 이제 NST 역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참 뭐 크게 지금 IO는 뭐 예전하고 크게 변화.
이날 근데 어쨌든 이날 볼륨이 좀 적게 들어간 것도 있긴 하네요.
네.
이날.
네, 저 외과계 중환자실 전담의로 일하고 있는 진료교수 하상우라고 합니다. 중환자에서의 영양 치료는 굉장히 중요한데 중환자 치료의 결과를 좌지우지할 수 있는 감염증을 예방하고 또 근육 감소증을 예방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어떤 단기적인 합병증을 예방하는 거에 넘어서 장기적인 예후를 개선하는 데도 중환자 영양치료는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저희가 분당 차병원에서 중요한 영양 집중 치료팀에서 매주 2, 3회 정도 회진을 돌면서 내 외과계 중환자실을 넘나들면서 저희가 영양 요구량 산정하고 그다음에 영양 공급 경로가 적절한지 등을 잘 평가를 해서 영양 치료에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분당 차병원도 2014년부터 의사, 약사, 간호사, 임상영양사들이 모여서 이렇게 활발하게 영양집중지원팀이 구성이 되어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임상영양사는 일단은 제일 중요한 게 환자의 정확한 영양 상태를 평가하는 겁니다. 그래서 환자의 영양 상태가 양호한지 또는 불량한지, 그리고 또 환자의 요구량을 산정을 해야 되는데, 이제 그 과정 중에 꼭 필요한 과정이 간접 열량 측정기를 통해서 우리가 그냥 예측하는 환자의 요구량과 측정되는 요구량의 그런 차이를 또 비교해 보고 정확한 환자의 요구량을 산정하고, 또 중요한 것은 그러면 환자한테 어떤 영양액이 들어가야 되는지 질환에 맞춰 가지고 당뇨병이 있는지 신장질환이 있는지 또는 간질환이 있는지에 따라서 환자에게 맞는 영양액을 선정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환자가 지금 영양을 할 수 있는 상태인지 없는지를 보려면 기본적으로 복부 상태를 봐야 되니까 어떤 것 같아요? 소프트한 것 같아? 되게 rigid한 것 같아요?
소프트한 것 같습니다.
소프트한 것 같아요?
네. 지금은 병동에서 관급식을 하고 있는 환자분이 있어서 환자분을 만나서 영양 상담을 해서 환자분의 영양 상태를 평가하려고 합니다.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정확한 영양 상태를 체크하고 이제 환자분이 영양 상태가 좋은지 나쁜지 평가하려고 왔습니다. 이게 설사의 원인이 굉장히 다양하게 있거든요. 그래서 약물이 문제일 수도 있고 영양액이 안 맞으실 수도 있고. 이 환자분은 지금 최근 한 달 전에 그 왼쪽 마비가 오셔가지고요. 입으로 드실 수 없는 상황이 되셨습니다. 그래서 일단 안전하게 영양급식을 위해서 관을 삽입이 되었고, 지금 관 삽입한 상태에서도 그래도 입으로 드실 수 있는지를 계속 연습을 하면서 지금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최근에 이제 다른 평가를 위해서 병원에 입원하셨는데 영양 집중지원팀에 의뢰가 돼서 제가 만나뵈러 왔고요. 환자분 면담했을 때 지금 가장 큰 문제가 체중도 빠졌고 또 병원에 입원하자마자 지금 설사가 발생됐다고 해서 그 원인을 해결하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습니다. 35.1. 종아리가 그 환자분의 신체 부위에서 가장 부종이 적으면서 손쉽게 근육량을 예측할 수 있는 지표로 알려져 있어서 종아리 둘레를 측정합니다. 환자분은 다행히 근육이 아직까지는 유지되고 있는 상태로 보입니다. 그래서 영양 공급을 잘 하시면 지금 상태에서 더 영양 상태가 나빠지지 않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지금은 위루관을 갖고 계신 분이 영양급식을 잘 하고 계신지 한번 확인하러 가고 있습니다.
아, 마침 간호사님이 계시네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아, 지금 환자분은 영양 공급을 피딩으로 하고 계신데 혹시 주의사항 있을까요?
피딩을 할 때는 흡인 예방을 위해서 상체를 45도 정도 세워주셔야 되고요. 꼭 식사가 끝난 후에는 튜브를 통해서 물을 30에서 50cc 정도 흘려 보내주셔야 관이 막히는 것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아, 네. 그러면 또 궁금한 게 혹시 약물에 들어가는 그런 약들이 막히는 경우도 종종 있나요?
네, 약물을 이제 투여하기 전후로 물을 꼭 공급해 주셔야 관에 약물이 막혀서 관이 막히는 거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약이 이 관에 좀 달라붙어서 관 관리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러면 물을 잘 주는 게 예방이 된다는 거죠?
네, 맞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NST 전담 간호사 김유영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제 환자 임상적인 상태나 그런 혈액 검사나 위장관 적응도를 파악해서 팀원들과 환자 상태에 대해 공유하고 영양 치료 공급 방향을 조정하고 결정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외과계 중환자실에 가서 다직종 회진을 돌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영양집중지원팀이 다 같이 환자 회진을 돌면서 환자의 영양 공급이 잘 되어 있는지 파악하는 시간입니다. 영양집중지원팀의 의사, 간호사, 약사, 그리고 저 임상영양사 이렇게 해서 다 같이 환자분들의 회진을 돌고 있습니다.
식사는 오전에 미음 엄청 잘 드셨고요.
예.
살에 안 걸리고 그렇고 오후에는 피딩을 일단은 하고 있고 300, 600 이렇게 나오다가 갑자기 1000 넘어가서 어제 금식한 거거든요.
예. 네. 네. 금식하셨죠. 네.
그리고 오늘 일류수도 살짝 왔고 오늘 좀 괜찮아져서.
예. 네. 워낙에 PEG 오래 하셨고요. 그래서 이분이 좀 마르셨는데 그래도 꽤 많이 드셔서 가급적이면은 위장관을 쓰실 수 있으면 하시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내과 중환자의학과를 맡고 있는 김정현이고요. 원래 전공은 호흡기입니다만 지금 모든 중환을 다 보고 있습니다. NST는 중환자실 진료 영역에서 이제는 빠져서는 안 되는 중요한 축을 담당하고 있고, 중환자 치료에서 영양 공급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은 그런 중요한 부분인데, 특히나 이제 폐 기능이 안 좋으면은 이제 다른 소화 기능도 당연히 작아지게 돼 있는 거라서 그런 사람들한테서 이게 좀 중요한 화두기는 하거든요. 그래서 영양 상태가 안 좋아서 호흡기 질환이 잘 생기는 거냐, 아니면 호흡기 질환 때문에 영양 상태가 안 좋아지는 거냐. 이게 뭐 최근에 보면은 외국에서 이렇게 결핵 환자들, 그러니까 막아보고자 이렇게 밀 키트 같은 것들을 쭉 배급했더니 결핵 발병이 줄어든더라 뭐 하는 연구도 있었기 때문에
네.
어쨌든 그거를 완전히 결론 지을 수는 없지만 상호 영향이 중요한 그런 부분이 분명히 있는 것 같아서 사실은 뭐 딱히 뭐 strategy가 정해진 건 아니지만 사실은 환자가 너무 cachectic하고 wasting 되지 않도록 관리를 하는 거는 평상시에도 좀 신경을 써야 되는 부분이에요.
중환자실에서 신장내과 환자분들을 보고 있는 <clears throat> 신장내과 정상현입니다. 일단은 기본적으로 중환자실에 계시는 환자분들 중에 거의 한 절반 이상에서는 계속 그 급성 신손상이 같이 동반되는 상황이고, 이제 저희가 이제 항상 중환자분들한테 이제 <clears throat> 신장내과적으로 그 신장 기능을 도움을 주기 위해서 이제 수액 치료랑 이런 것들을 이제 적극적으로 하게 되는데, 이제 문제는 이제 그러다 보면은 기본적으로 저희가 추가적으로 들어가야 되는 정맥 영양 공급이나 이런 데 있어서 조금 소홀해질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서, 일단은 저희 이제 NST 이제 팀에서 계속적으로 이제 환자분들의 영양 상태를 평가를 해주시고, 적절하게 이제 영양 상태가 공급되지 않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액과 더불어 이제 정맥 영양 공급을 또 추천을 해주시기 때문에 이제 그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신장내과 환자분들을 볼 때 NST 팀하고 같이 그런 식으로 좀 협력을 하면서 같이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전반적으로 환자분 히스토리를 보고 있고요. 그리고 본 그거를 토대로 lab 수치를 보고 뭐 refeeding risk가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고 있고, 그 lab 수치로 인해서 이제 뭐 PN 교정이 필요하거나 아니면 약제 교정이 필요한지 모니터링하고 있고, 또 약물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는 이제 만약에 환자분이 PN이 처방되고 있다면은 칼로리를 산정해가지고 이것이 이제 overfeeding 되고 있지는 않은지 아니면 underfeeding 되고 있지는 않은지 아니면 뭐 비타민이나 뭐 미네랄 같은 것이 혹시 더 추가적으로 필요한지를 체크하고 있습니다.
보통 회진 때는 어떤 걸 포인트로 하고 보세요?
회진 때는 주로 이제 아무래도 칼로리를 보고 overfeeding 되고 있는 건 아닌지를 보고 있고요. 아니면 이제 약물 중에 뭐 중재할 것은 없는지, 환자들 이제 그 케이스별로 혹시 뭐 들어가야 되는 뭐 비타민이나 아니면은 미량 원소들은 없는지 보고 있습니다.
이제 회진 리스트를 작성하고 환자 이제 영양 공급을 하고 있는 환자들이 이제 위장관 적응도를 살펴봐가지고 뭐 설사를 한다던가 아니면 변비가 있다던가 뭐 환자의 그 피부 상태 이런 거 확인하면 모니터링 하면서 필요한 정보를 제공하고 결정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지금은 이제 저희가 매주 1회씩 다 같이 모여가지고요. 다학제 세미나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세미나 때는 그 중환자실 영양 프로토콜을 만드는 거를 같이 좀 회의를 하려고 하고요. 특히 이제 장관 영양, 이런 장관급식에 대한 프로토콜을 만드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보통 환자의 회진을 돌고 나서 환자의 케이스를 서로 의견을 교류하면서 서로 간의 그런 문제점들을 논의하면서 가장 최상의 치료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전반적인 nutrition 과정을 설계를 해야 저희 ICU nutrition 프로토콜 개발 목적은 이제 중환자 치료 대상이 되는 환자 영양 치료를 하는데 이제 같이 고려를 해야 됩니다. 이 상황에서는 반드시 NST로 consult를 주는 걸로 그렇게 EN을 다시 시작을 하고.
결장은 있는데 소장 길이가 미만이니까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manage들이 이게 정말 환자한테 도움이 되는 것인지 계속 확인도 해야 되고 최신 지견이 반영되고 있는지를 같이 공부하고 또 저희가 열심히는 하고 있지만 그게 실제 임상에서 다른 스태프들의 manage가 바뀌고 그 임상 현장에서 변화가 있지 않으면 사실 효과가 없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우리가 하고 있는 노력들이 실제 환자 예후를 좋게 만들고 있는지를 계속해서 점검하고 또 체크하고 또 앞으로 방향성을 또 논의하는 자리입니다.
의뢰된 환자분이 만약에 간접 열량 측정기와 체성분 분석이 가능한 상황이라면 제일 먼저 간접 열량 측정기를 통해 영양 요구량을 산정하고 그리고 체성분 분석을 통해 환자의 근육량과 지방량을 평가하고 있습니다. 선생님만
지금 환자가 NST 의뢰가 돼서 체성분 측정을 하려고 합니다.
이것은 이제 일회성으로 측정을 하기보다는 주기적으로, 그러니까 가능하다면 한 3일, 좀 어렵다면 일주일 간격으로 환자 상태의 체성분 분석 결과를 통해서 환자의 근육량이나 부종량이 어떻게 변화가 되는지를 파악을 하고 그것에 따라서 영양 지원을 공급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환자 상태가 가능하면 고단백 제제로 변경을 해서 단백질을 더 주거나 아니면 추가적인 아미노산 제제를 정맥으로 공급할 수 있습니다.
그런 음,
이렇게 사실은 환자의 체성분을 분석하는 게 일반인도 불가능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런 환자분들한테 이렇게 측정을 통해서 공급을 하면 더 정확하고 적합한 영양 공급을 할 수 있습니다.
음,
체성분 분석 기계가 사용되는 환자의 그런 범위가 있어서 그런 분들에 한해서만 측정하고 있습니다.
되시는 분들만 음,
보통 페이스메이커라 그래서 심박동기를 소지하고 계신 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심장 펌프를 좀 인위적으로 하고 계신 분들은 이 기계가 사용될 수 없습니다. 그런 분들은 근육량을 이제 아까 보여드린 종아리 둘레를 통해서 환자의 근육량을 예측하고 그것을 이제 주기적으로 측정하면서 관찰하고 있습니다.
말하나요?
네. 방금은 이제 코부터 장까지 위치한 관을 갖고 계신 분에게 영양 공급을 하기 전에 청진을 통해서 그 최종의 관의 위치가 위에 잘 위치하고 있는지 확인하는 작업을 한 겁니다. 이게 간접 열량 측정기고요. 이 열량 측정기는 환자의 필요한 정확한 요구량을 이렇게 환자에 들어가는 산소량과 나오는 이산화탄소량을 통해서 정확하게 계산되게 하는 기계인데요. 안타깝게도 이 기계는 지금 ventilator라고 하는 인공호흡기를 하고 있는 환자들한테만 측정이 가능해서 좀 제한이 됩니다. 그래서 이 환자는 ventilator를 하고 계셔서 영양 간접 열량 측정기를 통해서 요구량을 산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계에 지금 이제 측정 중인데요. 여기 보시면은 VO2, VCO2, IQ, 에너지 expenditure라고 하는 값을 통해서 이 환자한테 들어가는 산소량, 나오는 이산화탄소량을 통해서 호흡 계수를 계산하고 그거에 맞춰서 이제 환자한테 필요한 정확한 요구량이 나오는 기계입니다. 근데 지금 이 환자는 들어가는 산소량 대비 나오는 이산화탄소량이 조금 적어서 측정이 조금 측정값을 신뢰할 수 없겠다라고 지금 나오는 상황이라서 조금 더 진행되는 것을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 환자가 약 1200칼로리가 지금 필요하다고 요구량으로 계산이 되는데, 사실은 이제 이 기계를 통해서 측정하지 않게 되면은 그냥 영양사가 단순히 환자의 키와 몸무게를 통해서 예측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아무리 그 예측 방정식이 정확하다고 해도 이렇게 실제 측정해서 나온 환자의 요구량 대비 정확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은 좀 에너지를 과하게 주거나 좀 적게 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정확하게 환자한테 필요한 양을 측정한다면 정확한 이 환자한테 맞는 요구량을 주게 되고, 그러면 영양 불량을 좀 방지하거나 환자의 상태 개선을 위해서 도움이 될 것이라고 많은 문헌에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늘상 하던 일이었는데 이렇게 함께 또 와주셔가지고 저희가 하는 일을 아침부터 지금 저녁까지 함께 하시니까 또 저희가 하는 일이 새롭게 느껴지네요. 그러니까 정말 어떻게 보면 소중한 일을 하고 있는 것 같고 도움 드릴 수 있는 분들이 있다는 것에 너무 감사하게 됐습니다. 이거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꽤 있으실 거예요. 그렇지만 이렇게 병원에 입원하신 분들을 위해서 애쓰는 여러 직종이 있다는 것을 아시고 언제든지 저희에게 도움을 청하시면 좋겠고, 환자들의 영양 상태 개선을 위해서 힘쓰고 있습니다. 안심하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정말 감사합니다.